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의 주안동의 용화신당입니다. 아, 오늘은 다 이천이십 년도 어, 무술생이면 육십세 살 다 일러드리려고 다 들었었으니 다, 어, 개띠들이 재주도 있고 말재주도 있고 손재주도 있는 형국이고 사람을 많이 땡기드리는 재주도 있어요. 있지만은 십구 년도 안 좋은 거, 이천이십 년도 좋은 거 나쁜 거, 건강이나 간재수라든지 애정, 애정운이라든지 간단간단하게 제가 일러드릴 테니, 어, 어쨌든 잘 끝까지 잘 들으시고, 어, 띠와 달과 일러들으니 날과 시가 없으니 제가 정확하게는 일러드리지 못해도 모자란 분이 있더라도 이해하시고 끝까지 다 보셔서 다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개띠들은 사람을 좋아하고 사람 모이는 것도 좋아하고 성격 자체가 그래요. 그러고 재주도 있고, 어, 머리도 있는 분들이 많아요. 옛날에는 큰 일을 많이 하셨다는 분들이 많고, 어, 또 개띠 있는 분들은 첫째는 사업에는 소리 나는 직업을 해도 크게 하는 분이고 찔떽찔떽 하는 분이 아니고, 어, 또 거의 보면 건축이라든지 무슨 사업이라든지 물장사라든지 안 가면 뭐 유통업이라든지, 어, 하는 장사하시는 분들은 통이 커요. 씀씀이도 큰데 사람마다 습성이 틀리다 그러는데 태어난, 어, 날과 시에서 조금 더 차이가 있지만은 다른 차이가 거의 별로 없어요. 그 성품이 태어날 때부터 있던 성품이 어디 가겠습니까? 뒤에서도 성품이 나오고 성격이 다 나오는 게 인간 살아나는 법입니다. 음. 그래도 개띠들은 작년에 안 좋았던 분들 다 간재수도 많았을 거고 입술구수도 많았을 거예요. 있는 분들, 어, 자신있게 이제는, 어, 일어설 때도 됐지만, 그렇지만 이천이십 년도에도 잠깐은 입술 구슬이고 간재간에 들어올 일이 있고 사고수도 들어올 수 있으니 그 달을 제가 집어서 일러드릴 테니까 그것만은 잠깐 잠깐 피해 가시면 좋으라는, 좋게 집 넘어가라는 표현을 제가 우리가 일러드립니다. 어, 좋다 안 나쁘, 나쁘다 말은 우리가 꼭 집어서 누구는 나쁘다 좋다는 할 수는 없지만 대체적으로, 어, 직감으로 할아버지 할머니 수에서 일러주는 걸 제가 일러드리니 새기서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지만 사업은 이제 올해는, 어, 작년에도 힘이 들었다지만 올해도 인간에서, 어, 쉬는 분, 좋은 분 이러는 게, 좋은 분은 긴히 들어서야 사업은 대체적으로 좋은 거니까, 어, 그래도 고생도 많이 하셨을 거예요. 삼월생, 사월생들은. 왜? 원진과 상충이 끼어 있다 보니까 어, 삼십 대, 사십 대까지는 금전도 어, 만져봤다 놨다 하는 분들도 있어요. 그렇지만 육십세 살 정도 됐으면 어, 보니까 그래도 어, 세상 어, 위치는 다 아시고 사람 성품도 다 보면 아시는 분들이다 보니 지금 이제 어, 해에서 안 좋아갖고 본인이 해란 거는 작년에 기해년이란 뜻을 얘기하는 거예요. 기해년에 달에서 본인이 천분들이 있다 보면 어, 하던 것도 추진되고 사업하던 것도 기인이 없다 보니까 작년에 기인이 없다 보니 힘이 든 분들도 많았을 거예요. 직장도 어, 옮긴 분도 있을 거고 안 가면 퇴직한 분도 있을 거고 그러다 보니 어, 집에서 어, 앉아있으니 깝깝하고 나가자니 어, 갈 데 없는 신세분들도 있었을 겁니다. 그렇지만 그거를 이제 어, 이천십구 년도에 안 좋았던 거는 터시고 다시 일어나라기 위해서 제가 알려드린 거니 어, 삼, 사월생은 그래도 어, 기인이 들어와요. 본인이 어, 초에 안 좋았던 거 젊었을, 젊었을 때 사십 대, 사십다섯까지는 거의 다 안 좋았을 거예요. 삼, 사월생은. 왜? 원진과 충을 먹다 보니 본인이 어, 나이, 그 나이 먹을 때까지 성공도 못하고 힘이 들었다는 소리예요. 그렇지만 재주가 있어. 말재주도 있는 분들이니까 어, 이제 보면 자리도 잡았는데도 한 번씩 휘적 굴곡이 와서 힘들었던 부분이 그래도 작년 이제 올해도 좀 안 좋다 소리 하지만은 그래도 기인이 들으면 살아나갈 힘이 있어요. 노력만 하면 되니까. 그래도 입술구슬이고 관재간에 있는 분들이 올해 들어왔으니까 다 건강이고 안 좋은 분, 애정이 됐든 다 안 좋은 분이 또 들어왔어요. 어, 그래도 어, 오월이다, 유월이다, 구월이다, 시월생들이 올해 입술구슬도 많을 것이고 금전 풍파도 많을 것이고 어, 간지수도 지금 아직 걸려서 못 풀려 있는 분도 있을 겁니다. 근데 오월생들은 어, 본인이 고집고대로 하기 때문에 본인 어, 융통을 좀 해야 되는데 본인 고집대로 융통성을 좀 풀이면 사주에는 돈은 깔고 앉아 있는 사주인데 본인이 고지식에서 한 번 싫으면 안 보다 보니 아직까지 그 고로가 안 풀려 있는 수도 있어요. 이제 올해는 어, 다 안 좋다 안 좋다 하시지 말고 마음을 한 번 더 내려놓고 넓게 어, 배기 싫으나 좋으나 한 번 더 본다 생각하시고 서로 어, 사람한테 없을리고 다시 사람 관계를 어, 유지하면 어, 큰 돈이 된다 소리도 나와요. 음, 고지식에서 오월생들이 그러니 그 마음에서 고지식을 좀 내려놓으면 돼. 옛날 양반 품속을 아직 갖고 있어서 그래요. 또 나이가 인생되면 더 그러겠죠. 어, 삼십 대도 아니고 사십 대들도 고지식한 고지식한데 육십 대가 넘었으니 더 고지식 하겠죠. 그걸 좀 내려놓으면 더 좋은 일 결과가 있다. 저는 봤을 때 그 생각합니다. 그리고 개띠 같으면 자 오월생이다 구월생이는 말도 잘하겠다. 재주가 있고 어, 사주에 돈을 깔고 앉아있기 때문에 기인만 들어오는 해 같으면 본인이 무조건 땡겨서 크게 번창해도 될 상황인데 또 어, 개띠들은 아끼지도 못하고 잔머리로 못 써요. 고지고대로 하는 성품을 또 갖고 있는데 사람을 워낙 좋아해요. 개띠들이. 어찌 보면 저는 개띠를 좋아하는 제자라도 개띠를 좋아해요. 왜? 보면은 시원시원해서 좋고 또 오월생이라도 고지식에서 따뜻거리면 따라오는 게 오월생이고 구월생들은 말을 잘하고 하는 인덕이 있어 사람을 땡기는 기운이 있기 때문에 나는 어, 개띠들 좋아하고 오월생들도 어, 사람이 옆에서 하기 나름이다 나는 생각을 하니 다 본인들도 부드럽게 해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또 그리고 건강은 그래도 삼, 사월생이 운이 들어왔다 해도 어, 좋은 것도 들어오면서 나쁜 것도 따라 들어와요. 올해는. 그러니까 삼, 사월생은 건강관리를 조금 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삼월생은 우리 지혜가 들어서 받쳐준다 하지만은 내하고 충이 다 넘다 보면 어, 작년에 수술 안 한 분이시면 올해 수술할 일이 있고, 안 그러면 삼월생이나 어, 십일월생이나 안 그러면 저 십이월생은 어, 십구 년도에 복을 입어서 좀 깝깝할 수가 있으니까 조상을 한번 대우를 하는 것도 좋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칠월생이다 팔월생이다 어, 칠월생은 운이 들어왔다 하지만은 어, 작년에는 약간의 굴곡도 있었고 이동도 있었고 어, 변수도 있었다 하지만은 인간 구슬도 들어왔다 하지만 올해는 풀린다고 어, 칠월생을 보고 있으니 어, 팔월생은 작년에 아주 힘이 들었어요. 어, 팔월생이 닭 달로 보다 보니까 작년에 돼지하고 어, 토끼하고 어, 양이 들어오다 보니 팔월생이 아주 힘이 들었어요. 거의 상담 오시는 분들이 어, 십구 년도는 팔월생이나 어, 안 그러면 뭐, 어, 양띠나 안 그러면 토끼생들이 많이 상담을 했고, 안 그러면 닭, 닭띠란 분들이 너무너무 힘이 들어서 진짜 한 발 갈 돈이 없다는 분도 연락이 온 분들도 있었어요. 그런 분은 너무 안쓰럽고 어, 요 와서 상담받고 싶어도 금전이 너무 많이 묶여서 오도 가도 못하는 신세라 소리 들을 때 안쓰러운 분도 많았습니다. 그러니 그 십구 년대 안 좋았던 거는 팔월 생활 다 내려놓으시고 이제부터 십일월 달부터 풀리고 십이월 달부터 음력 십이월부터는 뭐가 보이도 볼 일이 있으니 마음에서 다 내려놓으시고 어쨌든간 나는 큰 마음 먹고 큰 뜻으로 다시 시작한다 했으면 좋겠고, 어, 이별수가 어, 들어온 분들은 개띠에 어, 육십삼 세 이천이 년도로 보면 어, 십구 년도에 이별수가 들어온 분도 있었을 거예요. 그거를 마음에서 담지 말고 어, 다시 또 만나는 긴, 다시 만날 수도 있고 다른 분을 만날 수가 있으니 뒤돌아서 내가 생각을 한 번 더 하시고, 어, 내가 뭐가 사람이란 게 다 이별수도 혼자 이별할 수가 없는 부분이니까 다 오십 대 오십을 나는 보고 있으니까 이별수도 다 뒤돌아서서 내가 뭐가 잘못이 있었던가 한번 돌아서서 되새기 보고, 어, 다시 그분을 만나고 싶으면 가서 손을 본인이 내미시는 게 더 빠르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다가오기를 바라지 말고 다가, 다가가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어쨌든 좋은 일 있기 바라고 내년에는 간지수가 많이 묶여있는 형국이니, 어, 개띠들이 어쨌든 간지수, 어, 이천이십 년도는 간지수를 얼른 풀어서 마음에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양어깨 무거운 짐을 내려서 편안한 마음으로 사업도 번창하시고 가정도 화합도 하시고 건강도 찾으시고 어쨌든가, 어, 직장이 없는 분은 직장을 다시 찾아간다 생각하시면 다시 좋은 데로 들어간다 생각하시면 되고 옆에 주위 분들하고 어쨌든 사이좋게 한 번 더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